안녕하세요. 몸도 마음도 웃고 싶은 남자 스마일맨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달 찍으신 그 노인 보호 전문기관 체험 보셨는지.
네. 네. 아우, 저도 봤는데 좀 재밌긴 하더라고요. 스마일맨 옷 있잖아요. 제가 이거 옷 입고 지나가는데 어? 스마일맨! 이러는 사람이 아직 없었어요. 그래서 그 가족센터라고 적혀 있잖아요. 보통 우리가 이렇게 그 간판을 보면 뭐 하는 집인지 알 수 있잖아요. 예. 횟집 적혀 있으면 아, 회 먹으러 가는 곳이구나. 삼겹살 적혀, 자꾸 먹을 거로 얘기하네요. <laughs> 삼겹살 적혀 있으면 아, 삼겹살 먹으러 가는 곳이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가족센터 이러니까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아직까지 감이 좀 잘 안 잡히거든요. 근데 일단 제가 듣기로는 다문화 가정이라는 얘기만 듣고 한번 오늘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체험하러 출발하시겠습니다.
출발! 업무 시간이어서 다들 일하는 분위기. 조용. 기념품 드리려고 기념품을 가지고 왔는데 다들 일하는 중이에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 책상이 원래 이렇게 깔끔한 편이신가요? 아, 진짜요? 오, 예. 저분이 비웃었거든요.
누가?
저분. <laughs>
아, 네. 저는 울주군 가족센터에서 9년째 근무 중인 사회복지사 최유진입니다.
오, 9년째요?
네.
그러면은 지금 13살 때부터
저희는 가족사업 2팀이라고, 네.
가족사업 2팀. 네.
여기 두 분은 이제 이중언어 코치 선생님들이신데, 네.
네. 아, 이중 언어. 네.
베트남어 선생님, 중국어 선생님.
아, 오, 你好.
어,
我是韩国人.
어,
야, 你很漂亮. 야, 谢谢.
어떻게 하세요?
예? 제가 아는 중국어 그냥 다 얘기했어요.
어떻게 하세요? 저는 그것도 몰라요.
多少钱. 이 얼마입니까? 贵贵很贵. 비싸 비싸 너무 비싸.
몰라요. 저는 그것도 몰라요.
네. <laughs> 아, 베트남어요?
베트남어는 아세요? 네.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
아, 베트남어도 한번 배워볼까요? 인사가 어떻게 돼요?
Xin chào.
Xin chào. 아, xin chào.
베트남어로 인사할 때 xin chào라고 해요.
네. Xin chào. 아, xin chào. 네, 감사합니다. 아름다우세요. Cảm ơn.
올해 가족 상담 우수 기관으로 선정이 됐거든요.
오. 이 그 우수기관 선정된 거에 있어서 많은 직원들이 계시잖아요. 누구의 공이 제일 크다고 생각하시는지.
아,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혹시 그 여기 이거 찍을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네, 이거 모니터 위에, 네.
저 아니에요.
아, 이 그 사진에 대해서 설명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이 사진?
네.
굉장히 자기애가 강한 선생님이셔서
여기 가족 2팀.
가족 3팀에 계십니다.
아, 다른 팀 선생님의 사진을 본인의 모니터 위에.
본인이 꽂고 갔어요.
아, 본인이 꽂고 갔어요?
네. 네.
아, 그럼 다음 인터뷰 대상은 이분으로 해도 될까요?
네, 괜찮아요.
아, 지금 계신가요?
<laughs> 너무 좋죠.
아, 진짜요? 찾았습니다.
아니, 아니, 너무 <laughs> 진짜.
일단 주인공이시니까 선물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울정이 힐정이. 본인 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울주군 가족센터 피미나입니다.
오, 네. 선생님, 그 아까 유튜브 나가면 안 되신다고?
네.
왜 안 되죠?
아, 유명해지면 안 돼요.
아, 유명해지면 안 돼요.
네네.
그럴 가능성이. 우리 센터만의 자랑 있으면 하나만 좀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제가 진행하고 있는 사업 중에 울주 드림아이 응원단이라고, 네.
네. 드림아이 응원단. 네네네.
울주군 내 초등학생, 중학생들 치어리딩 응원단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오! 네.
이 저희 5개 센터에 저희 센터만 있고, 울산 뭐 지역 축제나 이런 데 공연을 하는데, 저희가 울산현대 오프닝 공연이나 하프타임 공연도 치어리딩.
오. 네. 오, 네. 네. 오, 축구, 울산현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챔피언 우승팀.
맞아요, 맞아요.
네. 사람들 막 많이 들어와가지고 막 뉴스 나고 막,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 그거, 맞아요.
2만 명, 3만 명 막 이렇게 들어오던데. 네. 거기에서 오프닝하고, 아, 네.
네, 짧게 짧게 공연하고.
안녕하세요. 네. 소개.
네. 안녕하세요. 울주군 가족센터 박혜영입니다.
네. 그 선임님이시잖아요.
네.
선임이 높아요? 팀장이 높아요?
팀장이요.
아, 팀장이 높아요.
네.
아, 그렇구나. 아까 팀장님 막 인터뷰 할 때 되게, 아, 그래요?
저도 선임인데. 네.
아, 그 직급이 같은, 아, 그래.
네네.
친구, 나이,
아, <laughs> 제가 언니입니다.
아, 진짜요?
네.
23살, 21살.
아, 네. 아,
네. 몇 년 근무하셨?
13살부터.
아,
양심도 없습니까?
저쪽보다는 선배시네요.
네네.
아, 그래서 그런지 모니터를 두 개를 가지고 일하시는 것 같아요. 10년 차가 되면 여러분 모니터가 두 개가 돼. 저기 옆에 있는 친구보다 내가 이건 좀 더 잘하는 것 같다 하는 거 있으면 하나.
저요?
네.
감정 조절을 잘하는.
아, 감정 조절. 여기 전체적으로 되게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근무하시는.
그냥, 네.
아, 그냥 so so.
네, 네, 괜찮습니다.
아, 그저 그래요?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좀 앉으시고.
아, 네.
네. 여기에 성함 좀 써주시고요.
네. 이름 스마일맨.
네. 네네.
중학교 1학년 아들이 있거든요. 네.
네네.
씻어라 이렇게 하면 바로 즉각적으로 행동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네. 걔가 씻어라 하면 네 이렇게 하고 책을 계속 봐요.
네네.
네. 또 씻어라 이렇게 하면 또 책을 계속 봐요. 네 하고.
네네.
네. 그래서
조금 둘이 이렇게 앉아서 시간을 보낼 때 중에서 아이도 좀 편안하고 아버님도 좀 편안한 시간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럴 때가 혹시 언제예요?
오, 그냥 뭐 급한 일이 없고 같이 루미큐브 게임하고 막 이럴 때, 네, 분위기가 굉장히 좋죠.
네. 네네네. 네네. 그렇죠. 분위기 굉장히 좋을 때 이제 항상 그 약간 서로가 불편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은 분위기가 좋을 때 얘기를 좀 우리가 이제 막 혼내고 있는 와중에 하나
네. 아, 와, 기분이 좋을 때 그런 걸 얘기해야 된다는 걸 아예 생각을 못했어요. 아, 근데 진짜 큰 깨달음이 있네요.
그렇죠. 맞아요.
체험하러 2층으로 왔습니다. 2층 공동 육아 나눔터. 아, 지금 육아 좀 그만하고 싶은데 또 뭔가 육아를 <laughs> 하는 건지 뭘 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선생님 나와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아, 네. 저희 공동육아 나눔터에서는 1학년부터 4학년까지.
본인 소개.
아, 저요? <laughs> 저는 이제 공동육아를 이제 5년째 담당하고 있는 김지윤이라고 합니다.
오? 아, 5년째.
네.
아, 그러면 16살 때부터 근무하셔가지고, 네, 지금 이제 20살.
네네, 그쵸. <laughs> 네. 네네, 맞아요.
예.
양심도 없습니까?
뭐 하는 곳이에요?
저희 이제 그 울주군 범서 지역에 있는 1학년부터 4학년까지 아이들을 이제 돌봄도 하고 간식도 제공하고 상시 프로그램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고 또 주말에는 이제 연 4회 정도 해가지고 부모님들이랑 공동체 활동도 나가고 뭐 운영위원회도 하고 이렇게 이제 지역의 공동체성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그렇게 진행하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네. 그럼 저는 이제 오늘 뭘 체험하게 되나요?
어, 조금 어, 그냥 저희 안에서 소독하는 거나 이제 아이들 <laughs> 네.
제가 학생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저를 부리시겠다. 예, 네. 행주.
받아주시고, 네.
네.
저희,
아니, 근데 워낙 깨끗해가지고 청소할, 네.
네네. 근데 이제 또 바이러스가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뿌리고
아, 바이러스. 네. 네. 오, 선생님.
한 30초에서 1분 정도 있다가 이제 닦거든요.
네. 선생님, 이거 매일 하시나요?
네네.
아, 진짜요?
전후로 하고 이제 아이들 간식 먹을 때 가림판 사용하면은
네. 어우, 네. 선생님, 그러면 출근은 몇 시 하시고 퇴근은 몇 시 하시는 거예요?
네. 저는 그 10시 출근, 7시 퇴근이요.
네. 아, 아이들이 그러면 선생님 다 가야지 선생님 퇴근할 수 있겠네요.
네, 그쵸. <laughs> 근데 보통은 7시까지는 잘 안 있어서 네, 7시 퇴근하면 적절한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렇게 교육을 시키시나요, 선생님이?
<laughs> 아니요.
6시 20분 되면 갈 준비를 해라.
아니요.
엄마가 퇴근을 안 하더라도 눈치가 있어야 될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이제 밥 먹어야 되니까 스스로 잘 가요.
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예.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네. 앉으시죠. 네네, 반갑습니다.
아, 예. 아우.
네네. 아, 부끄러워. 네.
네. 아니, 그 센터장님 들어올 때 보니까 그 남자분이 청소하시는 분하고 사회복무요원하고 센터장님하고 이렇게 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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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네. 퇴근하면 남자 목소리가 듣고 싶어요.
네. 가족센터 이렇게 하니까 여기에 어떤 필요를 가진 사람들이 와야 되는 건지.
네. 네. 조금 쉽게 설명드리면 대한민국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이 행복할 권리가 있는데 가정생활을 영위하면 이런 가정생활을 더욱더 행복하게 누릴 권리가 가족들한테 있는 거예요.
네.
그런 가족 구성원들에게 이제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저희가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네.
전 국민의 이제 30% 가까이가 1인 가정이 되는데 이 1인 가정도 가족으로 저희가 봐요.
네.
그래서 이 사람도 행복해야 될 권리가 있잖아요.
아, 당연히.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퇴근하고 집에 가면 너무 심심하니까 센터 오셔가지고 다양한 동아리 활동도 하시고, 그다음
네, 적적해요. 네. 네. 센터장님하고 또 얘기도 좀 하시고.
아, 그렇죠. 남자분이면 더 저하고 이야기 많이 하고, 네.
네. <laughs>
울주가족센터 같은 경우에는 울주군 23만 명 전부 다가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실 수 있는 이용자인 거죠.
오. 아, 네. 무료로.
무료로.
네.
네, 무료로.
이 무료가 중요하거든요.
공짜입니다. 네.
네. 아.
<laughs> 저희가 다문화 가정 같은 경우에는 처음 들어오셨을 때 센터에서 한국어도 배우시고 문화도 같이 경험하시고 또 비슷한 이제 나라에 오셨던 출신국들의 어머니들이 또 모여서 자기들끼리 자주 모임도 하시고 운전면허도 무료로 이렇게 해드리고, 네, 그리고 자격증 취득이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혹시나 이제 취업을 하시고자 희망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또 매년마다 바리스타 자격증이라든가 정리수납 자격증들을 저희가 무료로 계속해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아. 우와. 오.
작년 12월에 저희가 그 다문화 가족 자녀들 그 이중 언어 말하기 대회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엄마의 나라의 언어도 배우고 아빠의 나라의 언어도 배우는 거죠.
아, 이중 언어 말하기. 네.
그래서 이중 언어를 배우는 거예요.
아.
이게 효과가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엄마는 집에 와서 모국어를 쓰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네. 네.
아이랑 대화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이도 이제 새로운 언어를 하나 더 배우고, 이제 중국어, 그다음 한국어, 혹은 베트남어, 한국어를 이야기하는데 그 모습이 너무나 이쁜 거예요.
아. 네. <gasps> 우와. 네. 오.
엄마들도 너무 좋아하고 아빠들도 응원하고, 근데 그 모습 보고 제가 그때 사실 울었어요.
네. 네. 어허.
부끄럽게 이만한 등치가 마이크 들고 있다가 아이들 앞에서 울었어요.
네.
네, 매달마다 진행하고 있는 가족 사랑의 날이다. 그래서 가족들이 다 같이 모여서 만들기 프로그램을 한다거나 아니면 영화를 다 같이 본다거나 최근에는 축구 관람을 한다거나 이렇게 해서 가족 관계에 관련된 부분에서.
네. 오. 네. 울산 현대.
울주 군민 중에 아, 나 그 가족센터 좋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아, 나는 뭐 거의 뭐 갈 일이 있을까?
네. 네. 네.
뭐 아니면 또는 뭐 갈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홍보 이런 거 한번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
네. 네.
센터가 더 이제 활성화되면 더 좋으니까.
아, 네. 아, 네네네.
네, 한번 해주시죠.
네. 어디 볼까요? 어디? 네.
요거, 네.
안 오셔도 됩니다.
아,
안 오셔도 됩니다.
아, <laughs> 괜찮아요?
저희가 찾아가겠습니다.
네. 아, 찾아오신다고요?
네, 저희는 이제 울주군에 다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오시고 싶다는 마음만 있으시면 언제든지 찾아가서 다양한 프로그램들 다 안내해드리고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지금은 가족센터가 울주군 범서에 있지만 내년에 남부 온산에도 저희가 추가로 이제 남부 지점을 개소를 해요. 그래서 저희가 더 넓은 권역으로 찾아가고 있습니다.
아,
고민되시면 찾아가겠습니다. 전화 부탁드립니다.
이야.
가족센터는 누구나 다 오실 수 있고 뭐 남지 않더라도 모자라지 않더라도 누구나 다 오셔서 편안하게 오실 수 있는 공간이니 오지 마세요.
음, 음, 네. 아, 울주군 가족센터 화이팅!
화이팅!
우후!
그 상대방의 숫자를 맞추는 거거든요.
맞추는 거.
네네. 그냥 제가 0 이렇게 하거든요. 맞으면 뒤집어야 돼요.
맞는데요.
<laughs> 그리고 맞췄으면 계속 할 수도 있고 그만할 수도 있거든요.
네. 2 할게요, 2.
이거 2요?
네.
틀렸어요.
그거 어떻게 돼요?
그러면 아까 먹은 걸 뒤집으시면 돼요.
방금 먹은 거요?
네네네.
흰. 네.
이거 2요.
아, 왜 다 보고 하는 거예요?
맞아요. <laughs>
3.
틀렸어요.
아,
3.
1 하겠습니다.
네, 맞았어요.
오케이!
6이요?
이거요?
네.
4하고 7 사이에 3개가 있으니까 하나는 겹치는 거고 아니면 조커. 그죠? 검정색 5가 내가 없으니까 검정색 5 할게요. Yes! 이거 흰색 10이요. Yes. 검정색이 더 이쪽에 있어야 된다 했잖아요. 자, 검정색 7이요. Yes. 이겼어. 얘 6이요.
에이. <laughs>
Yes! 역전 성공! 우후! 네.
자존심이 상하네요.
<laughs> 재도전? 네.
마음이 아플 땐 왜 참기만 해요? 고민하지 말고 상담 받으시죠. 정신건강 책임져줄 우리 쉼터, 울주군정신건강복지센터.